이 도라지도 사 년차 도라지인데 진짜 거짓말 못하면 팔뚝만 해. <laughs> 원래는 이거 다 캐버려야 돼. 이것도 엄청 많은 거예요. 이거 대가 다 부러졌네. 바람에. 씨가 이제 이렇게 맺히는데, 이거 도라지 하나 씨가 이거 아마 사오십 개는 될걸 이거. 아, 안 되는구나. 이게 양이 이거 엄청 많은 거야 이게. 또 저쪽에 보면은 또 이렇게 씨를 뿌려놨는데 그건 일 년짜리 텅 비었죠 지금. 이것도 무슨 씨인데, 아이 모르겠네. 하도 여러 가지 해가지고. 이것도 이제 봄에 다 올라오는 거야. 여기는 불태운 장소고, 이거는 파인데, 아이고, 이것도 봄 되면은 다 올라와. <laughs> 아, 올라오네. 안에 순은 벌써 올라온다. 야, 올라오지. 올라오잖아. 새순이 올라오네. 이봐, 다 살았지. 그러니까 이걸 하니까 뭐 사 먹을 게 없는 거야. 다 있으니까 집에. 아우, 야, 벌써 다 올라오네. 새파랗게 올라오잖아. 다 올라오네. 아, 이 재미로 산다 요즘은.